당신이 이 우주를 책임지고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당신 앞에는 억울한 일을 당하는 사람, 울고 있는 아이, 무고한 남자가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당신은 그것이 계속되도록 허락할 것인가요? 아니면 즉시 개입하여 모든 고통을 끝낼 것인가요? 이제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만약 하나님이 있다면 왜 개입하지 않으실까요? 하지만 잠깐, 당신은 정말 전체 그림을 보고 있나요? 아니면 이야기의 중간에서 판단하고 있나요? 영화에 늦게 들어가면 왜 주인공이 울고 있는지, 왜 집이 무너졌는지 이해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단순히 시작 부분을 놓쳤기 때문입니다. 인생도 그렇습니다. 우리는 중간에 장면에 들어왔고 마지막 장이 끝나기 전에 떠날 것입니다. 하나님은 부재하지 않습니다. 그는 모든 장면을 지혜롭게 쓴 분입니다.
ونبلوكم بالشر والخير فتنة وإلينا ترجعون.
이것은 시험이지 처벌이 아닙니다. 우리는 지금만 볼 수 있지만 하나님은 전체를 보십니다. 당신의 창조주에게 물어보세요. 왜 저를 창조하셨나요? 불공정에 대해, 천국에 대해, 목적에 대해 물어보세요. 하지만 거리에서 물어보지 말고 소셜미디어가 당신에게 대답하기를 기다리지 마세요.